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시장의 한가운데 그 핵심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죠. 바로 덕산네오룩스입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이 기업의 다음 스텝을 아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 화면, 그 속에서 스스로 빛을 내는 물질이 뭔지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바로 이 질문 속에 덕산네오룩스의 존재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엘이디, 유기발광 다이오드인데요. 말 그대로 유기화합물에 전기를 주면 스스로 빛이랑 색을 만들어내는 아주 신기한 기술이죠. 덕분에 우리가 쓰는 기기들 화면이 더 얇아지고 배터리는 오래가고 색감은 훨씬 더 생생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오엘이디 픽셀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되게 간단해요. 전기를 딱 흘려주면 이 발광층이라고 부르는 이엠엘에서 빛이 번쩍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빛이 화면을 통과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이 발광층, 이 이엠엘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덕산네오룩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심장부 같은 기술인 셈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기업이 현재 어떤 과제에 직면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실적을 흔들었던 핵심 시장의 수요 부진 문제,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때는 이천이십오 년 덕산네오룩스가 아주 거센 역풍을 맞게 됩니다. 주력 제품 중 하나였던 리지드 오엘이디 패널용 소재 수요가 갑자기 뚝 끊겨버린 건데요. 이게 삼 분기 실적에 그대로 영향을 줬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수요가 이렇게 급감했을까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왼쪽의 리지드 패널은 이제 구형 기술이에요. 주로 중국 시장을 타겟으로 했죠. 반면에 오른쪽 flexible 패널은 뭐 이제 프리미엄 폰의 세계 표준이 됐고요. 근데 결정적인 한 방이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 보조금 때문에 flexible 패널 가격이 리지드랑 거의 비슷해져 버린 거예요. 이러니 리지드가 내세울 유일한 무기였던 가격이라는 장점이 그냥 하루아침에 사라져 버린 거죠.
이 변화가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보여주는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오 대 일. 원래 회사가 기대했던 flexible 대 리지드 소재의 매출 비율은 오 대 삼 정도였거든요. 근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웬걸요? 오 대 일이 나온 겁니다. 이건 그냥 좀 안 팔렸네 수준이 아니에요. 리지드 시장에 거의 증발해버렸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수치인 거죠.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고 하죠. 덕산네오룩스는 이 상황에 발빠르게 대응해서 전략의 방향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flexible 시장에서 기회를 찾기로 한 겁니다. 리지드 패널 시장이 다시 살아나기는 어렵다고 보고 아예 새로운 판에서 경쟁하기 위해 핵심 전략을 바꿨다. 이 말은 회사와 핵심 고객사가 더는 과거에 미련을 두지 않겠다는 아주 의도적이고 명확한 선언과도 같습니다.
그 새로운 전략이 뭐냐면요. 이겁니다. 주요 고객사가 중국 업체들과 제대로 한번 붙어보려고 새로운 중저가 flexible 패널을 개발하고 있어요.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붉은색 핵심 소재의 레드 호스트의 가장 유력한 공급 후보가 바로 덕산 네오룩스인 겁니다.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 그리고 가격 경쟁력이 이 새로운 기회를 잡는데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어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제일 궁금한 거. 그래서 돈은 언제부터 버는데? 하는 거겠죠? 이 새로운 소재의 공급 일정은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품질 테스트, 즉 자격평가를 마치고요. 이 분기에서 삼 분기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바로 이 시점부터 새로운 매출이 찍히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근데요, 덕산네오룩스의 미래 성장 스토리가 단지 이 flexible 전환 하나에만 달려있는 건 아닙니다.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바로 수익 구조 자체를 다변화하는 작업도 착착 진행 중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어요. 매출은 좀 주춤하는데 이익률은 오히려 좋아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비결이 뭐냐? 바로 돈이 더 많이 남는 고수익 제품들 덕분인데요. 녹색빛의 효율을 확 높여주는 그린프라임 소재 사용이 늘었고요. 또 사 분기부터는 픽셀 사이에 빛이 새는 걸 막아서 화면을 훨씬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블랙 피디엘이 본격적으로 쓰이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회사의 수익 체력이 점점 더 튼튼해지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회사는 정말 중요한 결단을 내립니다. 현대중공업 터보기계를 인수하면서 아예 다른 산업으로 발을 넓힌 거죠. 이건 아주 강력한 새 수익 파이프라인을 확보했다는 의미입니다.
보세요. 이게 인수전 덕산네오룩스의 모습입니다. 매출의 백 퍼센트가 디스플레이 소재 딱 하나물만 파고 있었죠. 물론 전문성은 높지만 이 산업 경기가 안 좋으면 회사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구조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인수한 자회사를 볼까요? 와, 사업 포트폴리오가 완전히 다릅니다. 원자력 발전, 가스터빈, 조선, 기존 사업과는 전혀 겹치지가 않죠. 이 인수 한 건으로 사업 리스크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분산시키고 전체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만들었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심지어 이 자회사의 성장세도 아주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매출 천오백억 원, 그리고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에는 천팔백억 원이 예상되는데요. 이게 그냥 막연한 추측이 아니라 이미 받아놓은 주문을 바탕으로 한 예측이라서 연 이십 퍼센트라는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조각들을 다 맞춰보면 이천이십오 년 전체 실적은 어떻게 그려질까요? 투자자분들을 위해 핵심만 딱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결 기준 연간 전망입니다. 매출은 약 이천오십억 원. 이건 리지드 패널 부진 때문에 작년보다는 좀 줄어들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영업이익률입니다. 고마진 제품 덕분에 약 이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작년보다 오히려 삼에서 사 퍼센트포인트나 개선될 전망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덩치는 좀 줄었지만 속은 훨씬 더 단단해진 거죠. 정리해보면 주력 시장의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전환하고 안정적인 자회사를 품어서 체질 개선까지 이뤄냈습니다. 과연 덕산네오룩스는 이 전략들을 발판 삼아 다음 성장 스토리를 성공적으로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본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